오늘 어디 가게? 짜잔! 빵빵이 만나러 가는 룩! 이렇게 입고 갈까? 안 돼? 왜? 귀엽지 않아?
안 귀여워.
그러면 그래?
똥똥해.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한 번도 매지 못했어. 짜잔.
안 돼.
빵빵이 발견.
이렇게.
몇 시야?
그러니까.
귀여워. 사진 찍어줘. 와, 빵빵.
여기 다 있고.
만 육천 원이고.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고민을 읽어준대. 고민 해결 키링.
이게 고민.
<gasps> 얼마라고요? 거짓말.
요건 다른 건데.
다른 거야?
응. 똑같은 거가.
어.
응. 이거 산다고?
네. 이만 원.
네.
음. 자, 다음. 쭉쭉. 어, 볼펜. 와, 이거. 미쳤다. 나 잘생, 이거! 오천 원. 크릴 키링. 이건 별로일 것 같아.
랜덤이래.
어.
잘못 걸리면 큰일 나.
나 이거. 아. 아, 진짜 못생겼다. 이거 삼 오천 원이야. 어? 천구백 원이 나온다.
뭐 써있는데?
동전지갑 파우치.
아, 전장가 봐. 전자.
핫팩. 아, 말한 거. 아, 이 색이 예뻐. 이 색이 예뻐. 이 색이 예뻐. 얘가 제일 귀엽지?
장바구니잖아.
어.
뭐 살 건데?
원래 이거 많은데 닌 초록색 좋아해. 어, 초록색 솔드 아웃.
사팔. 이게 그 다음 인기 많은데?
이게 왜냐면 부산 그거라서 그렇다. 빵빵.
배터리.
보세요.
우리 원래 한 시간
<laughs> 으뜨시따시 하고 싶게 생겼다.
마우스 안 사.
응.
아, 그래? 아, 이거.
이건 가방이야?
아, 아, 이런 카드 있다고. 이 카드가.
진도가 안 나가네요.
어, 그럼.
아, 에이알 카드. 이런 건 별로.
이게 뭐야?
이거 큐알코드 하면 이 장면이 나와.
아, 이렇게 나오네.
동영상으로.
이거 한 번 본다고?
그냥 이 카드에.
카드 동영상이 나온다고?
어, 이렇게 정지된 화면을 찍으면 그 영상이 나와. 굳이 굳이 필요하진 않겠죠? 어? 이거 지금 오빠룩이랑 똑같은데요? 얼굴이랑 초록색 옷.
이거 가방이야.
아이 참. 어, 이거다. 내가 갖고 싶던 거. 이거 이거. 들었어? <laughs> 아, 귀엽다. 하트.
카드 없네.
어, 나 이거 멍청하게 생긴 거. 뭐 사지? 어, 저 얼굴 하나밖에 없나?
<laughs> 이거 샀나? 이거 안 되는 거 아이가?
사운드 뭐를 해야지 나온대. 귀여워요. 아, 옥지는 옥지만 얘기하네.
아,
이게 뭐냐고. <laughs>
그걸 사야 된다. 그걸 산다고?
난 필요 없지. 어, 다 못 만지게 돼 있다. 다 고정이 돼 있어. 아, 치실 봐, 치실. 징그러.
넘긴 방식.
칫솔 꽂이.
컵 같은 건 없어.
우리 칫솔 꽂이 바꿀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발매트 얼만데?
만 육천구백 원.
만 육천구백 원?
이건 아니잖아.
어어. 진짜, 진짜 사주나?
아니, 내가 사냐, 네가 사지?
아, 사고 싶긴 해. 일단 한번 보자.
지금 얼만데, 너?
누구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봤어?
돈 좀 주세요. 제발.
돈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누구세요?
가자, 가자.
아, 왜?
아니, 발매트 살 거가.
일단 담아봐.
신랑.
줍줍. 뭐야?
괜찮아.
어.
수건 너무 비싼데? 수건 너무 비싸다, 맞지?
수원이 얼만데? 세 개.
만 구천구백 원.
어.
이게
어, 휴즈 참.
슈즈창이야?
지비츠.
지비츠야?
지비츠 왜 이렇게 비싸? 미쳤다.
다섯 개에 천 원이면 싼 건데. 만 원이야?
만 원. 싼 거인가?
그래, 지비츠 원래 한 개에 이천 원이잖아.
아, 자석이 꾹?
지 왜 이리 무섭게 생겼어?
그니까. <laughs> 느낌 어때?
재밌어.
정신 차려! 오빠 닮아서 좋아. 어, 옥지 옷 입히기 인형.
으.
<laughs> 왜 이렇게 못생겼어, 옥지? 아, 이런 거야? 웃겨. 신발 이쁜데? 비싸요. 비싸서 못 사요. 오만 개 다 있어요. 지영. 보석 십자수도 있고. 진짜 너무 많다. 이거, 어? 뭐야? 접착형 카드 지갑. 어, 여권 케이스 바꿔볼까? 초록색! 초록 덕후! 어, 약간 관심을 보였다.
그건 뭐야? 다 똑같은 거지? 화투? <laughs> 어? 이거 오빠 태국 갈 때 필요하지 않을까?
나 태국, 태국 십이 달에 먹었나?
삼 층, 삼 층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계산하고 올라가야 되나? 이게 끝이야. 진심? 누가?
저희 계산하시면 일, 이 층 재입장 불가능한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럼 절대 하고 올라가야 되나? 이거
제일 작게 샀지?
텀블러 버려드릴까요?
아니야.
칠천육백, 칠만 육천육백 원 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 이 앞에 대주시면 됩니다.
오빠가 사주신다 하셨는데 십만 원 이하로.
음, 어, 예? 예?
서명을 해주세요.
히니. 오예! 십만 원이 안 됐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기분,
아, 귀여워.
왜 안 움직이노? 왜 안 움직이노?
<laughs> 억지얌.
움직인다.
아, 귀여워.
이거 뜯어야지, 엄마.
응. 지퍼를 열고 걔를 뽑고, 응. 닫고.
엄마 남자 그딴 거 안 한다.
엄마 오빠인데. 하트.
억지염.
제일 마음에 들어. 귀여워.
따라라라. 빵빵이야? 터치. 스타트. 우리 얼굴 나오는 거야? 오빠 얼굴 나왔어. 어, 뭐하지? 크리스마스 할까? 이거 할까? 끼고 할까? 다 귀엽다. 두 장 찍을까?
아, 졸라, 졸라 천천히 꺼내네.
나, 나 십만 원치 안 샀는데.
지금, 지금.
올롤로, 얼롤롤롤롤롤.
너는 뭐, 성과금 받아 돈 안 줄 건데, 뭐.
아. 와! 너무 사실적이네요. 체크. 흰 배지. 뭐 이런 건 별로 원하지 않아.
그래?
또 이렇게 보니까 귀엽다.
이게 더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어디 있는데? 얘 내가 이게 슬프다.
헉, 이거 사천 원. 해볼래? 이거 하나 해보자. 나 이것도 갖고 싶다.
아, 예, 해보세요. 아, 사상 아니, 아크릴이야.
자.
그냥 열쇠고리. 나 쫄리나, 쫄리나.
아, 너무 아, 그러니까.
진짜. 그립더야.
빨리.
연기하네, 너.
저는 요거, 요거. 이것도 귀여워요. 옥지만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옥지는 오지 마라! 어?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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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빨리.
어?
이거, 이거.
물망. 고양이.
진짜, 진짜 고양이가.
응.
대박, 대박. 성공적. 엄청 많이 샀지만 많이 산 게 아닙니다. 칠만 원치. 짜잔. 언박싱 해볼게요. 제일 먼저 자랑할 건 빵빵이 발매트. 우와, 너무 귀엽다. 크기도 엄청 크고 보들보들. 짜잔, 너무 귀엽죠? 발매트랑 빵빵이랑 옥지 슬리퍼. 다음으로 음, 이미 벌써 뜯어버렸어요. 빵빵이 인형 키링. 너무 귀여운데 누르면
하트. 억지염. 헤헤.
너무 귀여워. 다음. 짜잔! 빵빵이 얼굴? 장바구니. 이게 생각보다 크기가 엄청 큽니다. 우와. 아! 봐요. 앞에 표정은 요렇고 뒤에 표정은 흑흑 우는 모양. 다음으로 빵빵이 지갑. 응. 머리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음, 안에 수납력도 좋고요. 좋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거 샀어요. 고민 해결 키링. 엔에프씨 톡 하면 고민을 들어준다고 하네요. 좀 꼬질꼬질한 빵빵이. 음, 바로 뜨죠. 고민 말하러 가기.
내가 고민 다 해결해줄게. 책을 눌러서 고민을 적어봐.
저의 요새 고민은 살쪘어요.
괜찮아. 살쪄도 사랑스러운 걸. 건강만 조심하자.
<laughs> 너무 귀엽다. 배고파.
배고프면 마라탕이나 피자, 치킨 어때? 맛있게 먹어.
또 무슨 고민을 해볼까요? 음, 시험? 망쳤어.
아이쿠, 고생했네. 다음 기회엔 더 잘할 거야.
이거 고민을 해결해주는 책인가요? 일하러 가기 싫어.
나도 일 싫어해. 안 가면 뭐 하고 싶어? 같이 얘기해볼래?
<laughs> 이렇습니다. 재밌네요. 바보야.
옥지에게 이를 거야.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기대했던 빵빵이 랜덤 키링. 저는요 얘네 빼고 음 이것도 별로고 팬더랑 그리고 오징어, 오징어 옥지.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어, 절대 못 열게 돼 있는데요. 이거를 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얘가 걸려버렸네. 이건 뭐야? 이거는 뭐야? 시크릿도 아니고 뭐야? 아무튼 고양이가 걸렸어요. 그때 뽑기로 이것도 뽑았거든요. 저는 고양이랑 뭐가 맞나봐요. 왜냐면 우리 집에도 고양이가 있거든요. 아, 우리 집 귀요미 로이비입니다. 로이비! 로이비! 빵빵이! 빵빵이! 로이비! 로이비! 이리 와야지! 로이비! 로이비! 아이 예뻐. 이거 뭐야? 빵빵이! 아마도 이게 시크릿 같네요. 시크릿. 하필 시크릿이 걸렸네요. 얘를 여기다 달아줄 겁니다. 에이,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짠! 너무 귀엽죠? 이것도 뽑고 싶다. 이걸로 언박싱 끝!